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시월 십삼 일 열한 시부터 향기네 무료급식소에서는 향기네 무료급식소와 케이티그룹 희망나눔재단의 케이티 사랑의 빨간밥차가 특별 행사를 펼쳤는데요. 인천과 부천 지역에 거주하는 독거노인과 복지 혜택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어르신, 그리고 노숙자 등 일천여 명의 어르신들을 모시고 경로위안잔치를 했습니다. 일 년에 봄철과 가을철에 두 번 한다고 하는데요. 음식을 드시며 즐겁게 보실 수 있도록 흥겨운 공연도 세 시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김재율, 김점순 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번 경로잔치에서는 향기네 무료급식소와 케이티그룹사인 사랑의 빨간 밥차가 공동으로 어르신들을 위한 경로잔치를 했는데요. 희망을 싣고 온 사랑의 빨간 밥차는 케이티의 이미지를 더해 단순한 한 끼를 제공하는 식사와 달리 재단 내 전국 케이티 사내식당 운영본부의 역량을 살려 평상시 접하지 못하는 특식을 제공한다는 마음으로 다가가고 있다고 합니다. 희망의 나눔팀 김경락 팀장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케이티그룹 희망나눔재단 김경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향기네 그 어르신 위안잔치에 오신 동기가 있습니까?
네네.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저희 재단은 빨간 밥차를 활용해서 전국에 있는 다양한 분들에게 특식, 희망을 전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앞으로의 계획도 말씀해 주세요.
예, 저희 재단이 그 십육 년도부터 이제 빨간 밥차를 하고 있는데 십칠 년, 십팔 년 계속 수혜 지역을 확대하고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달하도록 빨간 밥차를 가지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재단 빨간 밥차는 일정 지역을 가지지 않고 또 도서산간 지역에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 밥차를 희망하는 전국에 계시는 많은 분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여있는 어르신들이 점심을 먹고자 대기하고 있는 사이 풍물패들의 흥겨운 가락으로 꽹과리를 치며 어르신들의 지루함을 덜어드리고 있군요.
외로운 내 가슴에 조약돌을 왜 던져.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내 나이가 어때 사랑하기
꽃을 찾아서 날아간다.
준, 준. 같은 그 나이에 어떻게 저렇게 완숙한 모습이 나오는지 우리 김지민 양의 무대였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홀로 또 초대 가수의 시간입니다.
케이티 사랑의 빨간 밥차에서 오신 분들과 향기네 무료급식소에 자원봉사 나오신 분들이 어우러져 봉사하는 모습이 너무나 정겹고 아름답습니다.
어, 우리 향기네 무료급식소를 위해서 어, 우리 활동하시는 공연단의 또 아주
어화둥둥 대기두마 아따 고장
향기네 급식소에서도 최선을 다해 어르신들을 대접하고 있었으며 특히 봉사자들과 공연하는 가수들도 최선을 다해 어르신들을 위해 열심히 노래를 불러 흥을 돋구었습니다.
시간은 자전거도 어찌 사셨소. 아따 고참 흰눈이구나. 길에 미련은 없다.
무보수 봉사자와 무보수로 노래를 불러 경로잔치에 동참한 가수들 모두가 정말 천사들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한 봉사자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봉사 나오시게 된 동기가 뭐예요?
아, 지인의 소개로 왔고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건강을 어르신들과 나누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없습니까?
뭐, 나름 있기는 있지만 요즘에 어려운 건 봉사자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시군요.
네.
봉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십, 십삼 년 정도 됐습니다.
십삼 년?
네.
안녕하세요.
향기네 무료 급식소 임성택 대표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어, 저희들 오늘은 향기네 무료급식소 주관으로 어, 어르신들을 위해서 음식과 또 공연을 준비해서요. 어르신들을 위해서 큰 잔치를 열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매년 오월달과 시월달 일 년에 두 번 이렇게 큰 잔치를 벌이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천이백 명 정도 오셔서 음식을 이제 드시고 가실 것 같습니다.
일 년의 봄과 가을의 경로잔치를, 그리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거르지 않고 복지 혜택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어르신들과 노숙자들에게 무료로 점심을 제공하는 향기네 무료 급식소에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실버넷 뉴스 김재일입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